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인철 변호사입니다. 오늘 제가 이제 방송 출연하고 왔는데 KBS ETV 방송 출연하고 왔어요. 홍 이사님, 어떤 방송인지 좀 소개해 주시겠어요?
KBS ETV 굿모닝대한민국라이브 방송입니다.
네. 네.
미워도 다시 한번.
네, 이제 부부간의 문제, 그런 생활법률에 대해서. 네.
각종 가사 이혼 문제나 이런 부부간의 문제를 다루는 코너입니다.
네. 네, 아주 재밌고 유익하니까 여러분 꼭 시청하시기 바라요. 자, 언제 방송을 하는 거죠?
다음 달 2월, 3월, 4월은 날짜가 바뀝니다.
네.
수요일에서 화요일 날 같은 시간으로 이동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화요일. 여러분 많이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이제 그 내용 중에서 이제 아주 알차고 재미있는 내용 여러분께 말씀드릴게요. 자, 이인철 변호사 생활법률 시작합니다. 자, 오늘 어떤 내용이었어요?
네, 오늘 아주 재밌는 내용인데요.
네.
두 부부가 만났습니다.
네.
두 분이 남자들 서로 친구였고요.
네.
근데 이제 한 부부가 부부 중에 이제 아내가 남편한테 아주 비싼 고가의 멋진 선물을 받은 겁니다.
네. 네. 네.
당연히 상대방 부부의 아내는 약간의 질투와 이제 좀 부러움이 있었겠죠.
네. 그렇겠죠. 네.
그래서 자기 남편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네.
상대방 저 남편은 저렇게 아내한테 비싼 고가의 예쁜 선물을 사주고 하는데 당신은 뭐냐?
네. 네.
<laughs> 라고 얘기하니까 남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참. 네.
상대방은 맞벌이고 우리는 외벌이다.
네.
그리고 당신이 나한테 용돈을 한 달에 20만 원밖에 안 주는데 내가 선물을 어떻게 사냐.
네. <laughs> 20만 원 어떻게 해서? 50만 원이었어요, 이 사건에서는.
네네.
네, 50만 원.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서로 싸우게 되고 이런 이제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일어난 다툼에 대해서 이야기한 사건입니다.
네. 비교하면 안 돼요. 뭐 부모 자식 간도 부부 간에도 남들과 비교하면 꼭 싸움이 되니까 여러분 비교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사례와 같이 부부가 이제 함께 경제생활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경제적인 문제 아니겠습니까?
네.
실제 경제적인 문제로 갈등을 겪어서 이 사무실에 찾아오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죠?
많죠. 이혼 상담하면 뭐 두 건 중에 한 건은 꼭 경제적인 문제가 엮여 있어요. 그래서 뭐 아내분 같은 경우에 남편이 생활비를 안 준다, 자기만 뭐 쓰고 다닌다. 남편 같은 경우에 반대로 아내가 또 호화사치한다, 생활비 너무 많이 쓴다. 똑같은 거 가지고 이제 서로 싸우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뭐 이혼까지 결심하는 경우가 꽤 많이 있습니다.
그럼 앞선 사례처럼 용돈 때문에 이혼한 사례는 있나요?
2015년에 실제 판결인데요. 아, 참 이게 안타까운 <laughs> 사연인 것 같아요. 이 남편분이 월급이 한 200만 원 정도 됐는데 월급 받으면 다 아내한테 이제 줘요. 자, 그럼 용돈을 이제 받을 거 아닙니까? 용돈을 받는데 이 남편분이 용돈을 얼마 받느냐? 10만 원을 받아요. 한 달에 10만 원. <laughs> 집에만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이제 출근하면은 뭐 교통비도 필요하고, 그다음에 이제 뭐 또 식사하면 또 커피 한 잔 해야 되고, 또 뭐 남자 같은 경우에는 뭐 가끔 이제 뭐 술 한 잔 하거나 아니면 뭐 담배도 펴야 되고 뭐 취미 활동도 해야 되고, 그러면 한 달에 뭐 10만 원이 뭡니까? 100만 원도 사실 넉넉하지 않아요. 근데 10만 원을 주니까 이 남편은 어떻게 살겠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알바를 했어요. 알바. 주말마다 소위 말하는 일용직 알바 있죠. 건설 현장에서 이제 막 그 건설 일을 하는 거, 뭐 소위 말하는 일용직이라고 하잖아요. 그거 알바를 한 거예요. 공사 현장에서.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주중에는 회사에서 일하고 주말에는 공사판 뛰고 너무나 너무나 열심히 일을 한 거예요. 그렇게 이제 360일 계속 일을 한 거죠. 왜냐하면 용돈이 너무 부족하니까.
근데 얼마 전에 폭설 왔잖아요. 이 사건도 마찬가지. 폭설이 와가지고 야근을 하다가 집에 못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아내가 화가 났겠죠. 화병이 나가지고 아내가 그냥 친정에 가버렸어요. 그러니까 남편도 이제 마음이 좀 상했겠죠. 그래서 이제 전전긍긍 하다가 남편도 그냥 같이 아파버린 거예요. 아프니까 병원에 가야 되잖아요. 병원 가면 또 치료비 많이 들죠. 치료비 많이 드는데 그러니까 이제 아내한테 전화해서 내가 이제 병원에 와서 병원비 보내달라, 10만 원만 보내달라고 했더니 아내가 뭔 소리야, 당신 용돈에서 써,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남편이 그동안 이제 그 서러움이 폭발한 거죠. 아픈데도 불구하고 사람이 아플 때 많이 서글프잖아요. 아내가 그런 말 하니까 안 되겠다 싶어서 이혼 소송을 했어요. 근데 이제 아내는 계속해서 이혼 못하겠다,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건의 결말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자, 1심에서 어떻게 되느냐? 남편의 이혼 청구가 기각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혼이 안 된 거예요. 남편 패소. 그러니까 법원에서는 뭐 아내가 특별히 잘못한 거 없다고 본 거예요. 뭐 아내가 무슨 뭐 외도를 했다든지 뭐 폭행이나 그러니까 굉장히 이혼 사유를 좁게 본 거죠. 그래서 이혼 청구가 기각이 됐어요. 그러니까 남편이 정말로 이제 아 이거는 안 되겠다, 난 이혼 꼭 해야겠다 해서 항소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서울고등법원에서 항소를 했는데 어떻게 됐느냐? 서울고등법원에서는 결과가 바뀌었어요. 이혼이 됐습니다. 그래서 남편과 아내는 이혼하라. 다만 이제 이혼 사유에 대해서는 남편 일방적인, 아내 일방적인 잘못이 아니라 쌍방 귀책 사유로 이혼이 된다, 이렇게 판결 내렸습니다.
그렇다면 용돈을 적게 받는 이런 경우도 우리가 알고 있는 이혼 사유가 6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이 용돈이 적은 것도 이혼 사유가 될 수 있는 건가요?
그러니까 용돈이 적다, 뭐 생활비를 적게 준다만 그 하나만 가지고 이혼 사유는 사실 안 돼요. 복합적인 거죠. 근데 이 사건 같이 이 사건은 왜 이혼이 됐느냐? 자, 용돈을 적게 줬는데 일단 아내가 좀 너무 인색한 것도 문제가 있고, 문제는 뭐냐면 그걸 이제 갈등이 커지면 두 사람이 노력을 해야 되잖아요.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 근데 노력을 했어요? 남편은 노력을 많이 했죠. 본인 얼마나 노력을 했습니까? 주말까지 일을 해서 정말 노력을 많이 했고, 근데 아내는 그 남편의 그런 어려운 점을 전혀 이해를 못한 거예요. 자기 생각만 한 거죠. 그리고 뭐 진짜 너무 세상 물정 모르는 거죠. 10만 원 가지고 살라니 한 달에 말이 됩니까? 법원도 기가 막힌 거죠. 그래서 이제 이혼이 됐어요. 그래서 생활비만 가지고 이혼이 안 됐지만 포괄적으로 해서 그걸로 인해서 부부 갈등이 커져서 서로 노력을 하지 않으면 이혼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특히 이제 이혼을 이제 저도 몇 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이혼 안 하겠다고 하는 사람이 말로만 안 하겠다고 하는 경우가 많아요. 아무런 노력도 안 하고. 이혼을 안 하려면 뭔가 노력하는 모습 보여줘야 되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 사건 같은 경우는 경제적인 문제가 갈등의 원인이 됐기 때문에 뭐 용돈을 올려주든지 뭔가 해결할 노력을 해야 되는데 아무것도 안 하는 거예요. 용돈도 안 올려주고 그냥 말로만 이혼 안 하겠다고 하니까 그거는 소위 말해서 오기나 보복적 감정 뭐 이런 것 때문에 억하심정 때문에 이혼 안 하는 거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이혼이 될 수가 있었던 거죠.
그렇군요. 요즘 여러 가지 사정으로 가계경제가 어려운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네.
이런 상황에서 비슷한 고민을 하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
네.
이런 갈등을 해결할 수 있는 현명한 방법은 무엇일까요?
제 어머니가 저한테 들려주신 말씀이 있는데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아무리 남녀가 사랑하고 또 결혼하고 부부가 서로 이제 사랑한다고 하더라도 가난이 앞문으로 들어오면 사랑은 뒷문으로 나간다. 이런 <laughs> 말씀하셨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
현실이네요.
예, 아무리 둘이 사랑한다 하더라도 남녀나 부부가 너무 쪼들리면은 그 사랑을 유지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둘이 사랑하는데 왜 가난하다고 왜 사랑이 사라질까요?
경제적인 문제가 기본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일단 모든 사람, 뭐 동물도 마찬가지예요. 어느 정도 좀 풍족하게 먹고 살만 해야지 이제 그 다음에 뭐 이제 사랑도 하고 이제 문화생활도 즐기고 하잖아요. 근데 너무 쪼들려, 너무 배고파, 항상 빚에 쪼들리거나 뭐 너무 너무 뭐 진짜 생활비가 너무 부족하다. 그러면 짜증이 나죠, 사람이. 예를 들어서 가정주부가 있는데 남편이 이제 뭐 생활비를 잘 주면 문제가 없겠지만 생활비를 안 줘요. 뭐 사업이 어려워서 안 줄 수도 있고, 아니면 사업을 잘 되는데 아내가 미워서 안 줄 수도 있고, 돈에 쪼들리게 되잖아요. 그러면 스트레스가 발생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 가지 돈이 필요하잖아요. 우리가 가정생활 하려면 뭐 애들 교육비도 필요하고 뭐 식비라든지 뭐 여러 가지 돈이 얼마나 들어갈 게 많습니까? 근데 남편이 돈을 안 준다? 그거는 살지 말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아내분들이 이제 이혼하러 결심하는 것 중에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남편이 생활비를 끊었을 때, 양육비 끊었을 때, 아, 이때는 이혼해야겠구나. 그동안 뭐 여러 가지 뭐 지지고 볶고 싸워도 자녀 때문에 참고 살았는데 상대방이 생활비를 딱 끊는 순간, 아, 이제 이혼이구나, 이렇게 생각해서 오시는 분이 많아요. 그래서 상대방이 생활비를 충분히 줄 여력이 있으면 당연히 줘야 되는 거고, 그건 법적으로도 줘야 돼요. 부부간에 부양 의무가 있기 때문에, 또 부모 자식 간에도 부양 의무가 있습니다. 근데 부득이하게 정말로 경제 사정이 안 좋다, 그럴 경우에는 뭔가 좀 해결책을 좀 찾아야겠죠. 그래서 뭐 국가에서도 좀 복지라든지 기본소득, 뭐 또 요즘에 이런 게 많이 문제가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좀 복지가 좀 어느 정도 해결이 돼야 되죠. 너무 이제 국민들이 어려워지면 사실 또 사회가 혼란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가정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어느 정도 경제적으로 생활이 유지가 돼야만 부부간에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할 수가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항상 강조드리는 건 뭐냐면 부부가 평등해야 돼요. 제가 몇 년 전에 국회에 입법 청원한 거 알고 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부부 평등법이라고 해서 부부는 평등해야 된다. 여러 가지 이제 문제가 있거든요. 뭐 재산 분할 문제도 있고, 꼭 이혼해야만 재산 분할 받아야 되는데 이혼하지 않아도 부부가 평등하게 재산을 좀 어느 정도 나눠야 되는 제도가 필요하다. 그래서 부부 평등법이 꼭 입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 이런 헌법 조항이 있죠. 제가 이거를 이제 본따서 이렇게 저는 이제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모든 부부는 돈 앞에 평등해야 된다. 재산도 부부가 평등하게 공동명의를 한다든지 평등하게 하고, 또 상대방에게 생활비도 넉넉하게 줘서 부부가 좀 평등하고 그렇게 행복한 부부생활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인철 변호사의 생활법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